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의료용품 중에서도 정형용품 전문적으로 제조 판매하시는 더아이엔지메디칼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아, 먼 길 걸음 해주셨는데요.
네.
제가 사실은 솔직히 예전에는 이렇게 정형용품에 대해서 관심이 크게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30대 중반이 넘어가다 보니까 몸이 여기저기가 이제 아픈 데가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디스크기도 조금 있고 거북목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때서야 아, 정형용품에 어떤 것이 있을까, 내 자세 바르게 하는데 어떤 것이 있을까 참 관심을 많이 갖게 됐거든요. 근데 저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참 이제 연령은 있으신데 건강하고 즐겁게 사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픈 데가 많이 있으시니까 좀 이런 고령화 인구에서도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지금은 이제 고령화 시대를 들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생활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건강, 헬스케어 쪽으로 이제 많은 제품들을 선호하고 있어서 저희도 거기에 맞추고자 이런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어, 맞아요. 말 그대로 예전부터 유행을 했지만 웰빙이라는 단어가 요거는 앞으로도 더 이제 강조가 될 것 같긴 한데요.
음.
자, 오늘 그러면 더아이엔지메디칼에서 가지고 나오신 물건들이 몇 가지 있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간단히 요거는 이제 거북목 케어.
예, 예.
그쵸? 요거는 또 다 어떤 제품일까요?
예, 요거는 두 개가 허리보대인데요.
간단히? 네. 허리보호대 2종.
예, 예, 두 종인데 저희는 다기능 허리보대가 있고요.
네.
그다음 요거는 자석 허리보대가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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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목.
그리고 요거는 이제 거북목. 네.
예,
자, 그러면 저희가 하나하나 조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품, 요거는 어떤 걸까요?
예, 예, 일반적인 허리보대라면은 이제 그 허리 수술하고나 허리 견인을 할 때 플라스틱 지지로 이제 허리의 통증을 완화시키는 목적이 있어서 이게 일반적인 허리보대인데요.
네. 아,
부모님들 보시면 이런 것도 다 갖고 계세요. 근데 또 여기에 새로운 기능이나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자석이나 그럴 수 나와서 또 하나의 그 허리보대가 나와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두세 개의 허리보대가 있다 보니까 예,
맞아요. 본품만 이제 허리보호대 이렇게 통째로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발열 기능 있는 거, 자석 붙어 있는 거, 그리고 좀 단단한 거, 막 이렇게 다 따로 있으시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관하는데 또는 어디다 뒀는지 뭐 찾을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프신데 바로 필요한데요.
<laughs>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그거를 봉합해서 이제 세 가지 기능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기능을 생각하다 보니까 여기 예.
아, 멀티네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렇게 패드 형태로 구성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요 허리 지대를 사용하다가 외출 시에도 이렇게 빼고 이제 나가셔도 여기 지대가 프레임이 있습니다.
네.
딱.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세로로 지지대가 이렇게 딱딱하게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조금 더 하드하게 요거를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네, 그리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자석으로 패드로 구성된 겁니다. 이렇게 자석. 예, 요것도 이제 패드로 하는데, 예,
네, 요렇게.
이렇게 보시면 여기 패드 모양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쵸.
그래서 여기 패드도 똑같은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
벨크로를 딱 맞게 양옆과 아래쪽까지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돼서 요거는 이제 자석 버전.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자석 버전으로 이렇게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있죠.
또 오늘같이 추운 날 조금 이제 땀을 내거나 이제 뜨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똑같이 하는데요. 요게 이제 그 토르마닌 원단을 이용해서 땀이나 물이 묻었을 때 좀 발열되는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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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토르마늄 원단, 그 원단 자체가 이렇게 발열이 있는 원단일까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약간 이제 그런 물기, 땀이나 이제 물이나 이런 게 닿았을 때는 발열 기능이 좀 나타난다고 하니까요.
예,
어떻게 보면 지금 벨트 하나에 세 가지가 저희가 패드만 바꿔서 쓸 수 있는 거죠.
예,
와, 굉장히 멀티네요.
예.
<laughs> 네.
그리고 뭐 더 새로운 개발이 나왔을 때 이 세트를 사는 게 아니라 이 패드를 사서 이제 다른 거. 그러면 이제 그 아까 저희가 말씀하신 장점 부분 여러 가지를 살 필요도 없고 이 패드만 하고 보관 관리도 편하고 이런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앞으로 더아이엔지메디칼에서 이 패드는 계속 개발이 될 지금 예정이신 거죠.
예정입니다. 예,
지금 자석, 하드한 거, 이렇게 발열 기능이 있는 거 말고도 또 좋은 원단이나 좋은 기능이 있는 것들을 패드를 이제 개발을 하시면 여기에다가 기존에 구매하신 패드에다가 이제 장착만 하면 새로운 패드가 또 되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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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쵸?
그러다 보니까 예전 같으면은 이제 이런 그 허리보호대 이렇게 1차 요 찍찍이 벨크로 타입밖에 없었는데요.
맞아요.
저희가 이거를 이제 여러 가지 패드를 사다 보니까 그 좀 더 오래 쓰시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중으로 이렇게 두 가지 벨크로로 이렇게 해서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게 할 기능입니다.
벨크로도 이중으로.
예.
아, 맞아요. 이게 좀 오래 사용하다 보면 벨크로가 이제 조금 마모가 돼서 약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것까지 방지해서 한 번 더 벨크로를 저희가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laughs> 오래 대를 이어서 사용하게끔 만드셔도 괜찮으실까요?
그래서 새로운 게 업그레이드. 우리는 또 새로운 신상과 더 좋은 거를 고객한테 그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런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구상을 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다이어트에도 관심이 많다 보니까 요런 거 이제 벨크로도 한 번 더 이중으로 하면 조금 더 단단하게 조여지는 기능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다음 상품은요?
예, 요거는 이제 나와 있는 일반 형태의 자석 허리보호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저희 차이점이 여기 앞에도 할 수 있게 돼서.
그쵸. 여기가 이제 허리 등 부분이고 요걸 쭉 둘렀을 때 이쪽이 앞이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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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여성분들이 이제 앞에 그냥 아랫배에 좀 따뜻한 거를 해주는 게 좋다고 해서 이런 거를 차이를 줬습니다.
맞아요.
예.
그럼 자석이 있는 효과가 뭘까요?
예, 일반적으로 자석 효과는 두 가지 개념으로 볼 수가 있는데, 자석을 해서 혈류 흐름을 도와줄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여기 이렇게 압박을 해서 지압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예. 예, 좀 이걸 한번 시연을 하다 보면요.
그렇겠네요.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여기에서 배가 이렇게 되고, 예.
안쪽으로. 그리고 벨크로도 이중으로 또.
예, 이걸로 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좀 다이어트 기능이라 좀 단단하게 하겠습니다.
네.
어휴, 단단하게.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건너편까지 오면은 깍 조여져서 좀 내 배를 많이 <laughs> 잡아주면서 압박하는 기능도 보라고 볼 수 있죠.
단단합니다. 벨크로가 굉장히. 네. 오.
예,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벨트 2종을 저희가 알아봤고요. 네.
예,
벨크로가 2중이라서 정말 단단하게 잠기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제가 제일 관심 있었던 물품이에요.
예.
요거는 뭘까요?
야, 우리 요즘 스마트폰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스마트폰과 컴퓨터 하면서 많이 고개가 이렇게 처져서 우리 이쪽 용어는 이제 거북목이라는 형태로 많이 된다고 말씀드려요.
맞습니다. 오, 네. 맞아요. 거북목과 round shoulder라고 하죠.
예,
이게 요즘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고민거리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또 제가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간 그 차량이나 기내에서 쓰는 목베개 같아요. 자, 요렇게 벨크로 딱 잠궈서 착용을 하고
이렇게, 예, 여기서 옷 올려주시고요.
약간 링거 우리가 맞을 때 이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어요.
예, 맞아요. 예, 그리고 혈압이나 이런 것들 커프 이용하는 공기 주입하는 거.
그리고
예, 요걸로 이렇게 공기를 주입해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공기 주입함에 따라서 여기 목에 이제 공기가 들어가고 딱 조여지는 게 느껴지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요거를 어느 정도 본인이 이제 좀 올라갔다, 견인됐다고 생각하실 때 이제 멈춰 주시면 되는데, 멈출 때는 요 클램프를 이렇게 내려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 병원에 보면 수액 세트가 공급 안 하듯이 이 공기도 주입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막으면 더 이상 안 들어갑니다.
그러네요. 더 이상 이제 막으면 들어가지 않고 요거를 이제 뺀 상태로 저희가 이렇게 목베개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공기를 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예. 예, 공기 뺄 때는 반대로 이제 클램프를 위로 올려주시고요. 여기 레버를 반대쪽으로 풀어주시면 이렇게 공기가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 지금 버클만 조금 풀어주시면 공기가 <laughs> 빠지고 있는데요.
예. 예. <laughs> 예. 조금 급하게 빼신다 그러면은 이렇게 좀 당기시면은 더 빠르게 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가 좀 헐거워질 수가 있어서 여기 이제 커팅해서 다시 끼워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거북목 교정기까지 이렇게 살펴봤는데 막 거창하고 하드한 이런 제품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진짜 약간 올바른 정형 <laughs> 생활을 우리가 할 수 있는 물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아이엔지 메디칼은 앞으로의 비전이 좀 어떠실까요?
저는 저희 회사 슬로건이 건강을 생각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걸맞게 우리 사람들이나 저나 모든 가족들이 이 제품을 쓸 수 있게 저희는 개발하고 더 편리하고 더 좋은 제품으로 만들고자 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네, 바른 자세를 항상 연구 개발하는 더 아이엔지 메디칼인 것 같고요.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